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좋은 날 주셔서 저희들이 기쁨으로 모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하시고 은혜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들이 총회로 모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절차를 지켜주시고 사회하시는 목사님 붙들어 주시고 모든 과정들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리 모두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부석이 되신 홍상호 목사님 회원 드리시겠습니다.
총 221명의 목사 총대 장로 총무님 모이셨습니다.
자, 221명이요. 자, 221명 출석하셨습니다. 그래서 참석 인원이 확인되기 때문에 우리 제 2019년 21회 정기 총회가 된 것을 승인합니다. 자, 우리 전해롱 낭독 박태룡 목사님 회록서를 낭송하시겠습니다.
전회록 낭독하겠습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서울지역연합회
네. 유인물대로 받기로 동의했습니다. 제청에서 다음에 이해하시고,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사업보고, 우리 노원수 총무님 나오셔서 보고해 주시겠습니다.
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순서지에 있습니다. 서울지역노회협의회 제20회 사업보고.
자, 유인물대로 받기로 동의했습니다. 제청에서 다음에 이해하시고, 예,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사업보고 하셨고, 그 다음에 감사보고, 우리 감사 김영 목사님 주시겠습니다.
네, 받으신 유인물에 20회기 서울지역노회협의회 회기 감사보고가 잘 나와 있습니다. 서울지역노회협의회 귀하 본 감사를 2019년 3월 19일 감사장과
예, 예, 유인물대로 받기로 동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재청에서 다음에 이해하시고, 예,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회계보고, 회계 이해준 장로님 오시겠습니다.
회계보고 유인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감사보고 바로 밑에 있습니다. 20회기 서울노회협의회 회계보고.
예. 자, 유인물대로 받기로 동의했습니다. 재청했습니까? 예, 재청. 다음에 이해하시고, 예, 아니면 아니고, 우리 회계 장로님 많이 수고하셨어요. 우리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우리 회칙 개정, 여러분들이 회칙은 순서대로 여러분들이 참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맨 뒤쪽에 있는 서울연노회 협의회 규칙 개정안과 그 다음에 쭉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전에 지금 그대로 하시고, 그 다음에 빨간 부분으로 되어 있는 것이 개정되어 있습니다. 그게 한번 읽으시면서 들어주세요.
방송실에서 틀어주세요. 네. 7조 기존이 내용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개정안이 약간 좀 저희들이 간편하게 여태까지는 몇 분들은 3년 임기에 연임까지 가능했는데 이번에는 모든 걸 1년으로 단축을 시켜서 정리됐습니다. 그래서 7조 개정안이 임기에 임원의 임기는 1년으로 하되 연임이 가능하며 결혼 시에는 임원에서 보상하며 그 임기는 전임자의 잔여기간으로 한다. 이게 개정안입니다.
자, 우리 축조 심의할 거야 아니면 한 번에 받고 일괄 심의할 거예요. 자, 일괄 받기로 동의했습니다.
예, 그러면 다음 거 띄워주세요.
제청했습니다. 예, 가면이 하시고,
14조입니다.
예, 14조.
개정안만 읽겠습니다. 선거 모든 임원은 본회 운영이사회의 추천을 받아 전형위원회에서 선출하되 전형위원은 현직 증경회장, 대표회장, 상임회장, 사무총장, 상임총무, 운영이사장 등으로 한다.
예, 그 다음에 제6장 해주시기 바랍니다.
개정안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제6장을 운영이사회, 여러분이 잘 아는 대로 우리 협의회에 매해마다 성실하게 협의회를 후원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분들에게 마땅한 협의회 내에서 좀 역할할 수 있도록 위원회를 하나 만들자, 이런 입장에서 운영이사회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운영이사회 제24조 본회는 본회를 후원하고 지도하기 위하여 운영이사회를 둔다. 운영이사회는 본회 소속 목사와 장로, 본회 증경회장 및 임원들로 구성하며 본회에 매년 50만 원 이상 후원한 자가 이사가 된다. 제26조 운영이사회는 매 1월 중 정기총회를 개최하여 임원을 조직하며 임원의 이사장, 부이사장, 서기, 부서기, 총무, 부총무, 회록서기, 부회록서기, 회계, 부회계 등을 구성하며 임기는 후원의 성격을 유지하기 위하여 따로 정하지 않는다. 한 가지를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협의회가 장로님들, 목사님들과 장로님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대개 이제 장로님들 위주로 회장직을 맡아왔습니다. 그래서 이걸 좀 배려해서 운영회장님, 목사님도 있지만 운영회장 장로님도 한 분이 필요하다. 사무총장도 목사 사무총장뿐만 아니라 장로 사무총장도 한 분이 더 필요하다. 상임총무도 장로님 중 한 분이 필요하다. 이렇게 새 임원들로 장로님들을 채우기로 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자, 제 6장 운영이사의 말씀이죠.
네.
그 다음에 우리 개정 가운데 제 5장 재정에 관해 상임회장 협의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일괄로 우리 받기로 해야 된다. 전체 어떻게 할까요? 예.
예, 정경 상임회장 이종덕 장로입니다. 여기 보면은 제5장에도 상임회장에는 목사님 한 분, 장로님 한 분을 두되 200만 원 분담금 내도록 정해놨습니다. 일괄 통과되면 이대로 통과될 겁니다. 그리고 고문에는 정경회장단 해서 당연히 총회도 부총회장 장로는 정경총회장단에 들어갑니다. 단. 그리고 노회도 부노회장을 역임하신 장로님은 정경노회장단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서울 지역 지금까지 지금 여기 제 3조 3장에 보면 고문에는 정경회장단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표회장은 목사님만이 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상임회장 두 분 중에서 당연히 목사님은 대표회장으로 가십니다. 정경회장 장로님은 200만 원을 내고 서울지역 노회협의회에서 한평생을 수고하시다가 지금 여기 보면은 제14조에 보면은 선거에서 가지고 즉 말하면 정경위원회 정경회장만 넣었습니다. 지난해까지는 정경회장 단가 있습니다. 단자가 빠졌습니다. 올해 뺀 의도가 뭔지 몰라도 최소한 서울 지역 21개 노회협의회가 발전해 가는 가운데서 장로님들이 협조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장로님들이 대표회장 되시는 법은 없습니다.
어저께 상임회장 끝납니다. 그러면 꼭 보면 정경 회장 단에는 상임회장 한 분이 들어가가지고 늘 그런 일을 했는데 아마 이거 짜실 때에 상당히 많이 연구하시고 아마 여러 가지로 많은 고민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희들 생각에는 일단은 이 모든 개정안은 참 잘 되어 있습니다. 배급 잘 되어 있습니다. 단 전형위원 할 때에 정경회장으로 하지 말고 회장 뒤에 단자 하나 더 넣어가지고 받기로 동의합니다.
자, 장로님 결의가 있었습니다. 근데 제14장, 제4장 14조에 보면 상임회장의 안에 장로님도 들어가십니다. 상임회장 안에 장로님도 들어가서 지금 상임에 우리 지금은 강대호 장로님 계십니다. 아마 장로님 얘기하면서 다 포함된 걸로 압니다. 자, 어떻게 할까요? 일괄 받기로 동의 있으면 동의죠. 네, 동의 있습니다. 재청 있습니까? 네, 가면 이해하시고, 네, 해직 개정은 이제 3분의 2가 돼야 되겠죠. 우리 거수로 한번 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전체 동의하면 거수로 한번 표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 제가 보니까 대다수 거의 만장일치 같죠? 자, 우리 서주 목사님 어떻습니까? 네. 자, 이제 제가 보니까 거의 만장일치 같은데, 그러면 우리 서울지역노회협의회 이렇게 규칙 개정안이 통과됨을 선언합니다. 방망이가 없으니까 손으로 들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임원 개정하겠습니다. 전형위원 제4장 규칙의 4장 14조 증경회장, 대표회장, 상임회장, 장로님 이렇게 나가셔서 우리 찬양대석으로 가시죠. 네. 자, 우리 잠시 한 3분 동안만 우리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나오시기 바랍니다. 한꺼번에 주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장에 우리 건재호 목사님 한번 내려주시기 바라고, 상임회장에 김영우 목사님, 그 다음에 상임회장의 장로님 강대호 장로님, 그 다음에 운영회장의 김간성 목사님, 그 다음에 운영회장의 장로님 누구죠? 차후에 임원에서 되어 있습니다. 사무총장의 윤재 목사님, 그 다음에 사무차장의 장로님 중에서 차후에 이렇게 하도록 했습니다. 사무차장 이규성 목사님, 사무차장의 장로님 최덕규 장로님, 상임총리의 최유식 목사님, 상임총리 장로님 차후에 이렇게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총무의 진용훈 목사님, 그 다음에 총리의 장로님 이혜중 장로님, 서기의 현상민 목사님, 부서기의 박태문 목사님, 회의록서기의 김재철 목사님, 회의록서기 김흥배 목사님, 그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임원에 나가 있을 때 출마하기 때문에 이름을 발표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나오지 못했습니다. 그 다음에 회계 김명식 장로님, 또 부회계 차우로, 부회계 우리 정재욱 장로님, 그 다음에 감사의 차후의 인선에서 발표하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 2019년 20일에 서울지역노회 협의회 임원들이 선정되었습니다. 우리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경례. 자, 우리 신부 임원 교체하겠습니다. 자, 우리 2019년 제21회 이제 새로운 임원들이 선정이 되셨습니다. 2018년 제20회 귀한 사람을 서울지역 노회회 회장으로 이렇게 뽑아주셔서 공과 없이 대가 없이 잘 마치게 됨을 하나님께 감사하고, 특별히 우리 각 노회, 또 노회장님들, 또 노회원들이 이렇게 협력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우리 수도회에서 적극적으로 이렇게 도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새롭게 우리 선임된 우리 권재호 목사님 아마 서울지역 노회들을 그 누구보다도 잘 이끌어 가실 겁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시고 많이 후원해 주시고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말에 앉아서 한 노회를 담임하기도 참 부족한 저인데 서울노회 협의회 오랫동안 섬기도록 저를 지원해 주시고 급기야 오늘 대표회장으로 섬기게 되도록 허락해 주신 각 노회 노회장님과 우리 노회 귀하게 오신 목사님, 장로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네, 우리 협의회의 목적을 따라서 개혁주의 신학과 신앙을 보수하는 일과 노회 상호간의 친목과 보호, 육성을 힘쓰는 일과 총회와 산하기관을 봉사하는 일에 협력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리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지도와 평가 늘 있으시면 고맙겠습니다. 인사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계속 회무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귀하께서는 대한예수장로회 서울지역노회협의회 제20회기 대표회장으로 재임하는 동안 탁월한 인격과 고매한 성품으로 협의회 위상을 높이고 발전에 기여하였으므로 그 공로를 드높이며 회원들의 진심 어린 감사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2019년 5월 16일 대한예수장로회 서울지역노회협의회 대표회장 권재호 목사.
여기를 보셔야 됩니다. 기독신문에서 찍겠습니다. 자, 기독신문에서 찍겠습니다. 하나, 둘. 한 번만 더 찍겠습니다. 하나, 둘. 네, 네. 자, 또 여기 가운데 한번 보겠습니다. 가운데. 하나, 둘. 그렇죠. 가운데 한번.
예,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상임 장로, 상임회장으로 수고하신 최무령 장로님께 공로패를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무령 장로 이하 동문입니다.
지금 20명이에요. 20명. 30명.
자, 바로 이어서 감사패를 증정하고 기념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서기 장로님 나오시죠. 방에서
예, 도성교회 당의 서기 장로님 어디 계세요?
넘어가십시다.
네. 우리 김창인 목사님이 이렇게 전달하면 안 되나요? 예, 그렇게 하시죠. 김창인 목사님 나오시죠. 명예장님께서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패 도성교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감사드리며 귀교회 무궁한 부흥을 기원합니다. 귀교회가 서울지역노회협의회 제21회 총회 장소를 허락해 주시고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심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평안과 쉼이 있는 건강한 교회로서의 하나님의 큰 복이 임하기를 기도하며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 성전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2019년 5월 16일 대한예수장로회 서울지역노회협의회 대표회장 권재호 목사와 회원 일동. 네.
원래 권재호 목사님께서 당에서 얘기 기증해야 되는데, 명예장님이 대신해 주셨습니다. 예, 다시 한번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신안건 토의 시간입니다. 혹시 토의할 내용 있으면 이 시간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신안건 토의 시간. 네, 폐회 동의 있습니다. 네.
나머지 모든 것을 임원에게 일임하기로 하고 폐회 동의.
네, 임원에게 일임하기로 하고 폐회 동의 있습니다. 네, 의의 없으면 가부 묻습니다. 좋으시면 내야지요. 네, 폐회 기도 최덕규 장로님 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한없는 은혜와 사랑 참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서울지역노회협의회 제21회기 총회를 은혜 가운데 마치게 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함을 드립니다. 세우신 대표회장님과 모든 임원들을 위해 함께하여 주셔서 금년 한 해도 은혜 가운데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사 우리 서울지역노회협의회가 총회에 많은 협의회가 있지만은 더욱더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서울지역노회협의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총회 폐회됨을 선언합니다.